이야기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최원재 전문가께 여쭤볼 텐데 전문가님은 오늘 특징주 어떤 종목이죠?
한신기계입니다.
네, 역시나 이 원전 관련주로 꼽혔습니다. 역시 워낙에 또 오늘 강했기 때문인데 한신기계 뭐 대단합니다. 신고가 썼죠?
네, 맞습니다. 지금 한신기계 오늘 뭐 신고가 뭐 상한가 근처까지 갔다가 뭐 결국에는 조금 밀려서 내려왔는데, 결국에는 뭐 어제 그 원전 18기 수명 연장 소식에 뭐 전체 다 원전주들이 강세를 나타낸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.
예. 예.
그리고 뭐 대형주보다는 역시 좀 중소형주가 좀 탄력이 좀 강했다, 좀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. 원자력 이제 발전소용 공기 압축기를 국내 주요 원전에 공급하는 업체인데요. 하지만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가지고 계시는 거는 맞는데 신규 매수는 하시면은 조금 곤란하지 않을까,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.
네. 네.
지금 주가는 뭐 저평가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. 일단은 PER 같은 경우에 지금 한 70배가 넘어가지고 뭐 valuation으로 접근하기에는 무리가 있죠.
네.
모멘텀으로 접근해서 뭐 단기간에 수익률 챙기고 나와야 되는 그런 구간으로 보고 있고요. 신규 매수는 하지 마시고 그냥 뭐 올라봤자 솔직한 얘기로 여기서 뭐 더 얼마나 오르겠냐는 그냥 좀 놔두시고 그냥 좀 일단 가지시고 계신 분들은 계속적으로 홀딩, 뭐 5일선 꺾이고 그때 뭐 매도해도 늦지 않다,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.
네. 자, 한신기계 특징주로 삼아 주셨습니다. 원전 관련주 중에서도 거의 뭐 대장으로 볼 수 있을 텐데 거래소 종목 중에 가장 크게 움직이는 종목이죠. 오늘장에서도 마찬가지였고요. 이 종목을 특징주로 잡아주셨습니다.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